아, 你好.
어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비행기 타러. 와. 아, 비행기 처음 타가지고 땀이 나네요.
바다에 내렸을 때 사용하는 구명복은 일반석과 비즈니스 클래스 모두 좌석 밑에 있습니다. Emergency.
이종인 씨,
네네.
상해 동방명주에 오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.
아, 저기, 저기 있잖아요. 바늘같이 뾰족하네요.
진심이세요?
대한민국. 다 아시죠? 다 아시죠? 다, 저 다 알아요.
춥다고?
네, 아.
아,
아, 어우, 추워. 아, 추워. 만져보세요. 차가워요. 아, 차가워. 아.
쉬면 더 힘드니까.
아.
천령사라고 하는데요. 하늘천자에 우리가 한문으로 안녕하십니까 하는 영자인데 남경을 한 글자로 줄여서
운전할, 운전할 줄 안다고?
가가지고 그냥 이거 하면 그냥.
이종인 씨.
뭐 하세요?
더워서 집에 가고 싶었어요.
<laughs>
형이나 이런 분들은, 문창범 이런 사람들은 떨어져 나가죠.
오늘 야간 열차 처음에 약간 멘붕이었는데 네. 그럭저럭 나중에 괜찮았어요. 사람들하고 가까이 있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재미도 좀 있었고.
어, 우리가 <clears throat> 지금 독립운동 흔적을 밟고 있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고 현재도 그때와 같은 비슷한 일이 다시 벌어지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가 뭘 해야 될지 그런 부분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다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요.
학생들이 너무 답사에 열중하고 있다는 거. 다른 다른 답사 때는 한두 사람이 다 말썽을 부리고 그러는데 전혀 그게 없어서.